오, 모자도 잘 입고 따뜻해 보이네.
포켓도 여기 보시면은 양쪽으로 다 이렇게 통로가 되게끔.
어, 음, 아, 통로가.
이게 손과 손이 만나는 장소.
그렇네.
그리고 이게 모자도 이제 빅 모자로 돼 있어서 이제 크기도 귀까지 다 덮이고, 그리고 이렇게 눈썹까지 내려오고, 그냥 이렇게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,
어, 음. 원래 억섭하네. 여유가 있다. <laughs> 음, 바람 차단이 확실히 되네.
차단도 되고,
음,
전체 100% 이제 양털입니다.
음, 따뜻하겠다.
겉감 양털, 안감도 양털.
음, 음,
컬러는 차콜이고요.
음,
이제 단품으로 입으셔도 한겨울까지는 착용이 가능하세요.
목티, 반목티나 긴 목티, 폴라티 입고 이런 거 입어도 진짜 따뜻하겠다.
그치. 내 안에 반폴라 입고 이렇게 목폴라 입었거든.
음, 음, 음,
이렇게 입었을 때 일단 목 자체는 안에 이너로 잡아주기 때문에 겉에는 이렇게 양털로 후드티로 입으니까 전체적으로 보온성이 더 두 배로 올라가는 거야.
음, 음, 음. 끝에 뭐 굳이 뭐 패딩 같은 거 안 입어도 진짜 따뜻해 보인다.
그치. 패딩 따로 안 입어도 엄청 빵빵하지.
어, 두께감도 있고, 그자? 괜찮네.
엄청 편안하고 좋다.
따뜻해 보인다. 안 그래도 색상도 괜찮다 그래. 차콜색이랬지?
차콜 컬러.
Thank you.